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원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나훔 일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결박을 끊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네 결박을 끊으신다는 것은 첫째로 우리의 멍에를 깨뜨리신다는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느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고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앗수르를 말합니다. 그들이 무엇을 꾀하든지 하나님께서 온전히 멸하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후반부에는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는데 하나님께서 유다를 괴롭히던 대적 앗수르를 철저히 심판하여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게 하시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 앗수르는 자신들이 가시처럼 남을 찌르는 강한 존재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그저 엉켜 있어서 한꺼번에 불태기 좋은 땔감에 불과하다고 말씀하시고 마른 지푸라기 같이 타버릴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아무리 기세등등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순식간에 사라질 허무한 존재임을 보여줍니다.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라고 합니다. 이 한 사람은 구체적으로는 당시 유다를 위협하던 앗수르 왕 산헤립을 의미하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주권을 부정하고 성도를 괴롭히는 모든 악의 근원을 상징합니다. 그들은 단순히 군사적인 행동만을 한 것이 아니라 악한 도모를 내어 하나님의 통치에 도전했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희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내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고 합니다. 인간의 눈에는 난공불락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의 판결문은 단호합니다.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라. 이는 세상의 힘이 아무리 압도적이어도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에 소멸될 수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이 멍에를 단순히 벗기는 것이 아니라 꺾어버리신다고 말씀합니다. 다시는 그 멍에를 쓸 수 없게 하시겠다는 완전한 자유의 선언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며 추구하는 세상 지혜나 성공은 무엇입니까? 현재 나를 억압하는 멍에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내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만드는 수단임을 인정하십니까? 내 결박을 끊으신다는 것은 둘째로 아름다운 소식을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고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다고 선포합니다. 결박이 끊어진 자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선물은 평화와 예배의 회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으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절기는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정기적으로 기억하는 장치였습니다. 앗수르의 침공 중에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수도 없고 마음 편히 축제를 열 수도 없었습니다. 또 서원을 갚으라는 것은 위기 가운데 하나님 앞에 드린 서원을 기억하고 다시 찾아온 회복 가운데 그것을 행하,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고난과 분주함 가운데 살, 살다 보면 우리의 영적인 리듬이 흐트러지고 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소홀히 하고 공동체 모임을 쉽게 놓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예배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기 가운데 드렸던 나의 서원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제는 악인이 진멸되었고 다시는 우리 가운데 얼씬도 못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그 자유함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거룩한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아름다운 소식이고 화평을 전해준 소식입니다. 적용해 보세요. 지금 내게 전해준 아름다운 소식, 화평의 소식은 무엇입니까? 나는 누구에게 이 회복의 소식을 전합니까? 내 가족에게 혹은 내 이웃에게 전하고 있습니까? 오늘 QT의 묵상 간증은 앗수르 왕의 비싼 가방이라는 제목의 한 성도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부모님의 잦은 다툼을 보고 자란 저는 자존감이 낮고 두려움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딸을 데리고 재혼한 뒤에도 남편이 무서워 눈치를 살폈습니다.
생활비 외에 돈 들어갈 일이 생겨도 저축과 보험을 해약하며 혼자 해결하다 보니 남편을 낙심하게 했습니다. 공동체 지체들은 힘들더라도 남편에게 제때 말하세요. 부부는 경제적인 부분에서 투명해야 해요. 라고 권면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남편이 저와 큰딸을 이해하지 못하고 화낼 거라고 예단하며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때마침 저는 재혼 후 낳은 작은 딸의 고등학교 입학 선물로 가방을 사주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비싸서 고민이 되었습니다. 그즈음 남편은 딸에게 화장대를 선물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불편한 마음을 털어내고 딸에게 원망을 듣고 싶지 않아 남편에게 일부는 내가 부담할 테니 모자란 부분은 당신이 보태서 딸이 원하는 가방으로 주문해줘요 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가방이 온 날 딸에게 전에 쓰던 가방이랑 비슷해 보이네? 이건 얼마야? 라고 물으니 딸의 안색이 금세 변했습니다. 디자인이 좀 달라? 왜? 비싸면 환불하려고? 라며 쏘아붙이는 딸이 저를 무시하는 것 같아 속상했습니다. 그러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자녀에게 앗수르 왕처럼 능력 있는 엄마로 인정받고 싶어 하면서도 정작 하나님 앞에서는 가시덤불처럼 엉클어지고 술 마신 것 같이 취한 마음으로 있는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 또한 남편을 두려워하는 제 모습 뒤에 자존심 상하기 싫어하는 자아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인정 우상에 매어 있는 저를 가정의 질서에 순종하게 하시고 부부가 경제적으로 하나 되어야 한다고 공동체를 통해 양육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두려움에서 놓임을 받아 참된 화평을 누리며 살길 소망합니다. 저의 적용은 큐티로 하루를 시작할 때 두려움에서 놓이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남편의 마음을 상하게 한 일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하겠습니다. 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유다를 압제하던 앗수르를 심판하시고 자기 백성의 멍에를 꺾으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지금 우리를 짓누르는 환경의 문제, 죄의 문제, 마음의 상처는 우리 힘만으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무거운 멍에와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언해 주십니다. 내가 네 결박을 끊으리라. 이 해방은 우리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전적인 권능과 은혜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묶고 있던 결박이 사라진 그 자리에는 반드시 예배의 회복과 서원의 이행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진정한 자유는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제 나를 묶고 있던 어두운 과거와 결박된 상황을 바라보지 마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 산을 넘어 달려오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삶에는 우리 힘으로 도저히 끊어낼 수 없는 무거운 멍에와 결박들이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무너진 건강, 깨어진 관계 등과 같은 반복되는 죄의 습관들이 가시덤불처럼 우리 인생을 휘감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내가 네 결박을 끊으리라고 약속하신 주님의 권능을 믿습니다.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사단 마귀의 결박을 끊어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묶음이 풀어지도록 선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지 않게 하시고 결박이 풀린 그 자리에서 다시 예배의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며 잃어버렸던 영적 절기를 회복하고 고난 중에 드렸던 서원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해방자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